지상 장비들입니다. 2차 대전 이후 스웨덴 기갑군의 현대화를 위하여 개발되었던 프로토타입 구축전차 스웨덴 정규트리 3랭크 PVKV4입니다. 스트라브 M40L 경전차를 기반으로 제작된 이 스웨덴의 구축전차는 2차 대전 종전 후에 기존에 사용하는 기갑 차량의 차대를 활용할 수 있을 것, 다른 국가의 전차 설계와 일치할 수 있는 구축전차를 빠르게 만들 것이라는 요구로 제작되었습니다. 이러한 프로젝트로 탄생한 프로토타입 구축전차가 PVKV2와 3였으며 이 PVKV4는 이 프로젝트의 최종형 프로토타입이었습니다. 개량된 57mm 주포와 새로 설계된 포탑이 특징인 이 구축전차는 이게 2차 대전 전후에 개발된 전차라고 라는 느낌에서 보시다시피 1950년대 초 프랑스의 AMX-13과 비교시험 이후에 성능이 굉장히 뒤떨어진다는 평가를 받고는 스웨덴군이 최종적으로 스트라브 74를 주문하며 이 구축전차 프로젝트는 취소됩니다. 차체 기반이 되는 스트라브 M40의 한계 때문에 장갑은 딱히 별 볼 일이 없는 수준이며 듬직하게 생긴 포탑 또한 최대 13mm 정도의 장갑 두께를 갖고 있기 때문에 맷집은 좋지 않은 편입니다. 이전에 PVKV2와 3와는 다르게 밀폐형 포탑을 갖고 있지만 그로 인하여 장전 속도는 더 느려졌으며 포탑 회전 속도 또한 느린 편입니다. 그나마 기동력 자체는 무난한 수준입니다. 두 번째 장비는 소련 5랭크 프리미엄 장비 불 쏘는 놈이 등장했습니다. TO-55입니다. TO-55는 우리에게 매우 익숙한 T-55AL 동축 화염방사기를 장착한 전차입니다. 그리고 그게 끝입니다. 이축 스테빌이 달린 100mm 주포도 우리에게 익숙하며 T-55도 우리에게 익숙한 딱히 특출난 것 없는 신규 프리미엄 전차입니다. 그래도 프리미엄 장비로 출시될 예정이니 소련 8점대 덱을 맞출 분에게는 꽤나 재미있는 장비가 될 것 같습니다. 지금까지 워썬더 소식 전해드리는 Mapi였고요. 즐거운 워썬더 플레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.